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쿠스 신형 모델로 이천십 년식에 이십만 구백 정도 주행한 차량으로 어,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모델로 삼천팔백 씨씨의 후륜구동인 차량입니다. 일단은 이 차량은 뭐 주행거리가 좀 많긴 하지만은 에쿠스 차량은 장거리용으로 많이들 타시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하고요. 이 차량 관리가 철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먼저 외관 보시면은 유리 먼저 설명 한번 드릴 텐데요. 유리 보시면은 특별하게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본네트 또한 뭐 돌방이랑 그런 거 크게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방 카메라 나와 있으시고요. 그리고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또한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네, 일단 휠 보시면은 뭐 휠 크게 스크래치 같은 거 딱히 없으시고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을 맞췄고요. 영 점 맞췄고, 타이어는 칠 점 칠오로 거의 한 칠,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외관 보시면은 이 차량은 이제 장점이 있는데, 보시면은 블랙박스고 사 채널로 나와 있으시고 이렇게 사각지대까지 촬영이 가능하고요. 외관 보시면은 깨끗하게 저희가 광택이랑 세차를 다 내놨기 때문에 깨끗한 외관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뒷타이어도 한번 보시면은 동일하게 앞타이어 똑같이 휠 스크래치 많이 없으시고요. 똑같이 영 점 맞추었습니다. 네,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점 이로 어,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크게 스크래치 같은 거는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답게 뭐 골프채 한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크기로 넓적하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동일하게 조수석 쪽 타이어도 스크래치 같은 거 크게 없으시고 영 점 맞추었습니다. 네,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삼 점 사 정도 있으신데 보시면은 똑같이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사각지대 블랙박스 사 채널 있으시고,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도 동일하게 휠 스크래치 크게 없으시고 영 점 맞추었고요. 네, 앞 타이어 동일하게 육 정도 있으셔가지고 동일하게 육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네, 이제 이제 실내로 가보셔가지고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버튼 시동 나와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나와 있으시고, 어, 이 차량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나와 있으시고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박스까지 있으신데 보시면은 사 채널로 사각지대 앞뒤로 이게 촬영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디아이에스라고 조그 다이얼 나와 있으시고, 보시면은 조수석 워크인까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까지 나와 있으시고, 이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, 뭐 핸들 열선까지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편의사항은 풍부하게 지금 옵션이 나와 있어가지고 주행하시는데 문제없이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에쿠스 차량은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가장 메리트가 있죠. 일단은 통풍실 기본적으로 나와 있으시고, 일단은 보시면은 열선 시트 나와 있으시고, 그 다음에 뒷자리 커튼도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운전석이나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이렇게 조수석 쪽 아무래도 회장님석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좌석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 나와 있으시고요. 동일하게 뒷좌석도 전동 시트로 나와 있으십니다. 움직일 수 있으시고요. 네. 그리고 이 차량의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일단 엔진 소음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일정하고 조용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차의 하나의 또 다른 장점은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이 차는 저희 잘팔카 최저가로 한 대 칠백칠십만 원에 나와 있으며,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 주시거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